되는지 보자.
추워.
슬픔은 간이역에 피고 따라가고 따라가고
이게
<laughs>
되고 있는 거야?
아, 화면이 그렇게 화질이 좋진 않구나. Recheck. 죄송해요. 왜 안 된, 연결이 계속 안 된대요. 여기 내 핸드폰으로 화면이 되게 좋은데 이 라이브가 화질 괜찮으세요? 괜찮대.
아, 그래?
그럼 좀 해봐요, 좀 더. <laughs>
<laughs> 뭘 또 좀 해.
그거.
뭐야.
제가 그 커트 리시브 이런 거 레슨 많이 하는데 이제 양쪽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커트 양이 많은 것과 이제 이렇게 해서 완전 너클이 와요.
너클.
이럴 때 어떤 식으로 리시브를 하는지.
그렇지. 저도 방금 이거 하려고 했었었는데, 커트를 많이 깎이면은,
네.
많이 깎인다고 해서 팔을 들라고 하지 말고, 각을 좀 조절해서, 네, 저는 각으로 하라고 해요.
각을.
그러니까 스윙 이 라인은 웬만하면 내려가는 게 좀 좋기는 해요.
네, 내려가는 게.
약간 이렇게 살짝 내려가는 느낌으로.
네, 네.
근데 이 각을 이렇게 해서 내리느냐, 그죠?
네. 네.
이렇게 해서 내리느냐 차이를 저는 조금 두라고 해요. 각으로 회전량을 잡는다고 생각하면 돼. 스윙은 궤도는 비슷하게 내려가고 이 각으로 약간 잡는다는 느낌.
네. 네.
한번 커트 서비스 좀 많이 회전량을 좀 많게 해서 한다고 생각하면,
그럼. 네. 네, 커트를 많이 줄까요? 저 커트 진짜 많은데?
괜찮아요.
네.
줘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너무 드는 느낌보다는 각을 눕혀서 내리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놀라지 마세요. 네. 아, 눕혀서 내리나요?
눕혀서 내려가는 느낌. 세워서 하면 걸리잖아요.
네.
많이 회전량이 많으니까. 근데 이거를 뭐 각을 잡아놓고 이걸 넘기려고 스윙을 이렇게 들면은 저기 가서 떠요.
네.
그러니까 많이 깎이면 각을 눕혀서 내리는 느낌.
네.
아, 잘못 맞았다.
제가 커트가 많아서.
아니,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 그죠? 야, 저 많이 눕혔죠? 그래야 공이 안 떠요.
예, 많이 눕혔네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 많이 깎인다고 이걸 이렇게 들어. 그럼 상대방 공격이 딱 좋아요.
들어.
근데 만약에 이제 너클 줘보세요.
네.
그럼 이게 이렇게 하면 뜨잖아요. 지금 많이 눕혔으니까.
네.
제가 방금이랑 똑같이 한 거예요.
응.
그죠? 이런 거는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야 돼요. 세워서. 각이 아까는 이 정도였는데 지금 이런 느낌이죠. 여기서 내려주는 거예요. 너클이니까 이렇게. 그래야 바운드 안 뜨게. 여기서 이렇게 내려놓은, 이렇게.
옆에서 커트가 양이 많았을 때랑 없었을 때 각 차이를 한번 봐도 될까요?
아, 네네네네.
네, 또 찾아가는 서비스.
여기서 보면 좀 보이겠죠?
네, 옆에서 네, 정확하게 놨고, 이제 옆에서 이제 커트 양이 많았을 때랑 적었을 때 이제 각도 차이를 한번 자, 볼게요.
여기서 이런 느낌. 자, 많이 깎이죠? 그럼 이 정도까지 많이 눕혀진 거야. 양에 따라서 지금 관장님 서브 많이 깎였기 때문에 이 느낌에서 저 보세요.
네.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아, 뉘어놓고 내려가네요.
공이 네, 그렇죠. 내려가. 여기서 이게 아니라, 네, 이 느낌.
푸지 말고.
많이 깎이니까 이렇게. 그래야 바운드 안 떠요. 각으로 조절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라인이, 스윙 라인이 있다고 치면 이 스윙 라인이 처음 시작보다 끝은 더 무조건 약간 내려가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야 공이 낮게 가게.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절대 이러면 뜨는 거예요. 그죠? 몸 이리로도 떠요. 자, 너클 줘보세요.
네,
이렇게. 그죠?
네.
많이 차이 보이나요? 그죠? 이렇게.
네, 차이 많이 나는데요?
이렇게.
네.
스윙 궤도는 라인은 비슷해요. 각이 다른 거지. 이렇게. 그래야 공이 내려가지겠죠? 이렇게. 손목 쓰지 마세요.
네. 손목 쓰지 말고.
이게 제껴지면 안 돼, 이렇게. 아마추어 좀 많이 하는 거. 들어왔다 다시 빼. 이거 저 정말 하지 말라 그래요.
맞아요. 그냥 이렇게 가서 그냥 내리기만 하면 되는데, 간 다음에 조준을 해놓고, 그죠?
갔다면 카트 하려고 또 빼.
조준을 해놓고 그 다음에 백스윙 하죠.
<laughs> 못 맞추기도 그럼 늦어지잖아요.
그래서 못 맞춰.
그러면 당연히 컨트롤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공하고 백스윙이 엄청 이렇게 거리가 너무 있어.
예. 커트를 꼭 이렇게 빼서 하려고 그래요. 이거 아니에요.
그게 많죠.
예, 몸 앞에서 그대로 나가는 앞스윙만 하면 돼요.
제가 섞어서 넣어볼 테니까 한번 받아보실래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아, 이거 너클이었어요. 이 커트. 그렇지.
걸렸어.
아, 좀 많이 깎였네. 그렇죠, 이렇게.
오. 오.
근데 여기서는 관장님 서브 안 보이잖아요.
오. 아, 보이네요. 제가 아슬아슬하게.
아, 그래요?
네.
눕혔죠?
걸렸죠?
눕혔죠?
오.
안 걸렸죠?
오. 오. 오, 내가 한 서브 하는데 이거 다 컨트롤 하시네. 아, 제가 커트 양이 생각보다 많답니다.
이거 힘 쓰지 마세요. 네.
<laughs> 오, 그래도 두 개 걸리시고 다 맞추셨어요. <laughs>
서브가 좋으시네요.
네. 자, 효시미 관장님은 자신이 프로그램 진행하실 때는 자신 있게 하시고 지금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정말 <laughs> same same 관점에서 묻고 진행하시네요. 자, 감사합니다. 네, 커트양에 따라 각도를 다르게. 자, 리시브는 정말 공의 구질을 순간적으로 잘 판단해야 되는데 그 판단하는 방법은 연습만이 정답인가요? 공을 변화를 판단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일단 상대방 이 맞추는 임팩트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하고, 예,
제일 처음에는 상대방이 맞추는 임팩트.
임팩트를 보고 임팩트가 좀 잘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러면 이제 오는 그 바운드라든가 이런 휘는 정도, 이런 공 오는 걸로 이제 또 판단이, 두 번째 판단이 들어가야 돼.
그죠? 이게 공이, 이제 공을 보면 이 공이 뭔가 이렇게 가벼움을 안고 오는지 이 공이 무거움을 안고 오는지가 이제 계속 이렇게 애정을 갖고 보다 보면 보이죠.
예. 그렇지. 이 짧은 시간에 애정을 많이 쏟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 <laughs> 짧은 시간 안에 처음에 라켓 각을 보고 1차 판단을 하고, 두 번째는 공이 날아오는 거 보면은 커트가 많이 먹은 건 뭔가 느낌이 싸하잖아요.
그렇죠. 예. 맞추는 임팩트 보고. 그렇죠. 커트가 양이 많으면은 일단 무게감이 좀 있어요.
그쵸.
그리고 볼이 점점 낮아져.
거꾸로 돌기 때문에.
약간 느낌이.
그치. 뭐 똑같은 거 갖다가 바운드에 갑자기 쭉 눌리는 느낌이 있지, 그죠?
저 선수들끼리도 임팩트가 너무 좋아서 잘 안 보였어. 판단이 애매해요. 그럼 공이 오는데 아, 뭐지 뭐지 하다가 순간적으로 내 탁구대에 맞았을 때 아, 이건 깎였다 하면 순간적으로 빨리 바꿔줘야 돼.
그치. 왜냐면 이쯤에서 뭔가 정확하게 깔아앉고 이런 게 생기잖아, 그치?
이런 경우는 좀 있어요. 예, 순간적으로 들어갔다가 너클이야 커트야 했는데 순간적으로 떨어져. 그럼 빨리 그때 맞춰서 빨리 각을 순간적인 이 짧은 시간 안에.
그쵸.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맞으면서 컨트롤이 되는 게 이게 맞기 바로 직전에 공의 느낌이 완전히 와.
예, 맞아.
커트가 많은 거는 갑자기 거기서부터 바운드가 쫙 이게 뭔가 탁구대로 눌릴 것 같은 느낌이 있고, 너클은 갑자기 너무 새처럼 가볍죠.
갑자기 공이 슥, 이렇게 슥, 예.
이렇게 새처럼 너무 가벼운 느낌으로 날라와.
그렇죠.
너클은. 그거를 자꾸 이제 느끼시려고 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잖아요.
마크.
그쵸?
예, 마크.
너클 넣었을 때만 보이죠.
마크, 예. 이 공의 이제 브랜드에 따라서 이 마크가 좀 다르긴 한데, 마크가 잘 보이는 브랜드도 있고 하긴 하지만 너클은 이 마크가 보여요. 그래서 내 구질이 임팩트가 안 보였어. 근데 공이 오는데 마크가 보여. 그럼 일단 이건 회전량이 적은 거예요.
마크가 그냥 나한테 막 날라와 막 이러면, 아, 얘는 뭔가 많이 안 돌고 있구나, 그죠?
예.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판단하죠.
근데 마크가 안 보이는 거는 일단 회전이 많이 먹기 때문에 마크가 안 보이는 거거든요.
자, 그럼 그 다음 질문 받아볼까요?
리시브 완결판인 것 같아요. 리시브 할 때 손가락 어디에 힘주나요?
리시브 할 때요? 특정한 부분에 힘을 따로 많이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 라켓을 꽉 잡진 않거든요, 리시브 할 때. 그래서 저는 그냥 골고루 좀 주는 것 같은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힘을 뭔가 풀었다가 임팩트 하는 순간에,
아, 근데 여기 좀 더 준다. 저는.
그죠?
네, 여기, 여기, 여기.
그죠? 저 지금 그거 얘기하려 했어요.
저도,
엄지검지 쪽을 누르듯이 주는 것 같은데?
약간 그 느낌이네.
그죠?
지금 보니까. 예.
그죠?
예.
저는 약간 힘을 최대한 뺐다가 임팩트 할 때 힘을 탁 넣는데, 엄지랑 검지, 그러니까 이 라켓 나무를 뚫을 느낌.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지.
<laughs>
요렇게.
어떻게?
그러니까 여기는 얘는 그렇게 힘이 많이 안 들어가죠.
빼고, 그죠? 거긴 안 들어가요. 예.
얘는 그냥
걸치고만 있어.
걸치고만 있는 느낌이고, 그렇죠.
엄지, 검지가 보통 고무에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그 부분, 그러니까 고무를 깍 누르는 느낌으로 탁 주는 것 같아요.
라켓이랑 이제 라켓을 이렇게 찌부시키는 느낌이죠.
그쵸? 이 나무를 터트리는 느낌.
앞뒤로 눌러주면서, 이렇게, 근데 너무 이렇게 꽉 이거 아니에요. 그냥,
힘을 풀었다가 임팩트 하는 순간에만.
지그시 그냥 지그시 눌러주는 거지. 이걸
여기서 지그시는 이동진 코치님의 그 미는 그 레슨 시 제일 많이 쓰는 용어랍니다. 지긋한 거 좋아해요.
너무 과하게 너무 꽉 잡아서 이렇게 힘이 너무 흔들리지 않게, 그냥 너무 풀어놓는 것도 안 되는데 이렇게 좀 살짝 쥐어준다는 느낌으로.
네.
악수할 때 우리 꽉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렇게 쭉 그냥 느낌 그 정도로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그 악수 얘기하시니까 김택수 감독님이 저희 회원님들 레슨할 때 모든 회원님들을 이렇게 손을 잡았죠. 악수. 이 느낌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힘주는 느낌을 이렇게 악수로, 예, 알려주셨죠.
그렇죠. 너무 꽉 잡지는 마세요.
네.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네. 테이블과 공 사이에 라켓이 들어가면 커트 아니면 너클.
뭔 말이에요?
테이블과 공 사이에 라켓이 들어가면 커트 아니면 너클. 이거 좀 이해가 좀 안 되는데?
뭔 말이지? 테이블.
수신님 이해 좀 안 됐어요. 다시 한번. 자, 이불과 공 바깥에 라켓이 있으면 회전. 이불과 공 바깥에. 아, 이것도 약간 이해가 좀 안 돼요. <laughs> 수신님, 그 뭐지? 댓글의 달인인데. 검둥이님이 동진코치님 우와 이너포스 ZLC인가요?
아, 네네, 그 맞아요.
네, 그렇대요. 네, 그 다음에 테이블과 공 바깥에 라켓이 있으면 회전. 이거 수신님. 자, 리시브는 사람마다 힘, 회전, 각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많은 경험에 의해서 익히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답답하죠.
네, 약간 많이 받아봐야 돼요. 많이 받아보고 해야 상대방이 서브를 넣는 순간, 아, 저 정도는 저 정도 회전이구나. 이게 내 머릿속에 순간적으로 센스가 이제 발휘되는 건데, 솔직히 안 받아보면은 이거는 무조건 많이 해봐야 돼.
네, 경험. 네. 그쵸. 네. 네, 많이 받아보고.
예, 다양한 서브들 다.
근데 그냥 받기만 하면 안 돼요. 배우고 받아야 돼. 방법을 알고 받아야 돼.
그렇지. 예.
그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자, 무슨 리시브 때 그렇게 잡나요?
응?
아, 이렇게 손가락 깍지는 거.
응. 아, 커트할 때, 보통 커트할 때, 예.
보통 커트할 때 임팩트, 네, 커트할 때 임팩트 순간에 그 힘을 풀었다가 탁 내가 임팩트 공을 맞추는 순간에 그런 느낌으로 엄지랑 검지를 깍 누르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예. 그렇죠. 잡아줘. 예. 그렇지. 예.
네.
근데 만약에 2구에서 내가 공격 잡는 리시브 할 때는 힘 좀 더 들어가요. 알죠?
공격 잡는 리시브?
예, 커트할 때보다 커트.
아, 뭐 플릭이나 뭐 이런 거요?
예, 커트할 때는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살짝만 이게 약간 쥐어주는데, 뭐 어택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내가 더 많은 힘을 주기 때문에 좀 라켓이 좀 더 힘이 더 들어가는 느낌이 있죠. 지금 오늘은 커트니까 커트에 대해서만.
네. 네. 다시 이제 저기 해주셨는데, 서브를 넣을 때 테이블과 자, 이해를 해보자고요.
네네.
테이블과 공 사이에 라켓이 들어가면, 예, 들어가면 커트, 아니면 너클.
이렇게.
아, 공 바깥에 라켓이 있으면 회전. 아,
아, 회전 넣어도 약간 들어.
근데 너클을 넣을 때도 탁구대 안으로 그러니까 넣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죠? 근데 일단 맞추는 순간에는 바깥에 있겠지만, 너클을 넣을 때 바깥에 있겠지만, 그거를 감추기 위해서 밀고 넣을 수 있잖아.
공을 많이 안, 예. 그렇죠. 예. 공을 안 스치는 거지.
아, <laughs> 스치는 거.
예. 스치야 회전이 생기는데 너클 때는 공을 안 스치고
밀잖아. 뒷면을 때리고
밀고 이렇게 깎는 척 하는 거지.
폰만 잡지.
예.
아, 그러니까 임팩트 순간이 보이면 그럴 수 있겠네요, 수신님. 네. 그러니까 공 밑으로 솔직히 임팩트가 들어가면 커트죠. 근데 사실 그거를 안 보이게 하니까 이중 그 이후에 모션이 있지, 그죠?
그렇지. 예.
너클도 뒤를 때리지만 순간적으로 그걸 밑으로 다시 바꾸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잖아요.
네. 밀고 깎는 척 하는 거죠, 이렇게.
그쵸, 그쵸. 보통 그쵸. 네, 그렇습니다. 테이블과 공 바깥에 라켓이 있으면 회전. 아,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커트, 이렇게 가면 너클, 이렇게 가면 회전, 이렇게 생각하시나 봐, 수신님께서. 맞긴 맞아요. 그죠?
약간 좀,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순간적으로 지나가서 이제 마무리가 하나로 된다는 거, 그것 때문에 변화를 찾기가 힘들지만 일단 나누다 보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면은 또 가르쳐 주실 거 혹시 있나요?
오늘은 커트 리시브만 이게 준비한 거라서요.
네. 그럼 이 정도로 할까요?
오늘 네, 너무 길면 또 지루하잖아요.
네.
그죠?
그쵸.
네.
<laughs> 자, 오늘은, 네, 그러면은 오늘은, 네 가지 방법이었죠.
짧게 짧게 자주 할게요. 네.
이렇게 반대쪽 다 받는 거, 그리고 위에 아래 있었고, 네, 커트 리시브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배워봤죠.
크게는 네 가지였죠. 네. 네.
자, 네, 그러면은, 자, 인사하고 마칠까요? 되게 오랜만에 생방했는데, 우리 동진 코치님이 굳이 김택수탁구클럽 유튜브에 안 올리고 효시미 TV에 영상을 올리고 싶다고, 제 TV가 되게, 그러니까 효시미 TV가 되게 핫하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구독자가 많지는 않은데 굳이 레슨 영상은 나는 효시미 TV에 올리겠다고 막 이러면서 지금 찍으신 거예요. 너무 좋은가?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너무 열성적으로 봐주셔가지고.
아니, 김택수 거기 유튜브에는요, 너무 월드 클래스 애들이 <laughs> 많이 나와요.
네. 그리고 동진 코치님이 디테일한데 그 실방으로 했을 때 좀 이렇게 내용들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만약에 괜찮으셨으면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내일 또 할 수도 있으니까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죄송해요. 11시가 넘어서. 네. 내일도 우리 9시에 마감하잖아요. 우리 모든 탁구장이. 그럼 또 우리 또 명진 코치님하고 한번 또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남자 둘이 하면 되게 칙칙해서 안 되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알겠습니다. 오늘 네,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한마디 하세요.
아, 그래요? 오랜만에 이렇게 또 생방으로 한번 레슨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지금 거의 이제 오늘 한 거는 뭐 중급자가 할 수도 있고 상급자가 할 수도 있고 초급자가 할 수도 있는 이런 리시브 기술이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단순한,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거고 어떻게 보면 어려운 거지만 이게 아주 뭐 기본이 돼서 하면은 충분히 이 커트만으로도 득점을 낼 수 있고 상대방 미스를 유도할 수 있는 오늘 시간이었거든요. 이거 좀 더 연습해 보시고 나중에 또 뭐 필요한 기술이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또 생방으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동진 코치님이 사실 그것도 하고 싶대요. 고급 기술이래요. 뭐지? 커트볼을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거는 방법인가?
바깥쪽으로 거는 느낌.
바깥으로 거는, 우리가 얘기하는 나가시잖아.
네, 그건 용어상 좀 그렇고.
그죠? 그러니까 <laughs> 아무튼 그거를 되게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또 기회가 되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랜만에 생방했다.
추워. 아, 추워.
슈트 드라이브래. 슈트 드라이브.
바깥쪽으로.